안녕하세요. 삶의 텃밭 강산재입니다. 텃밭에 나가 작물들을 키우며 자라는 모습을 보노라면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작물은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란다는데 진짜 발자국 소리를 듣는 걸까? 식물과 대화를 나누면 사람 말을 알아듣고 반응을 한다는데 정말 그럴까? 그렇다면 작물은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잘 자란다는 말이 맞을까요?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생각의 힘을 키우고 스트레스 해소에 좋다 하여 당시 유행했던 마인드 컨트롤 수련을 부부 동반으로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오래전 일이고 그 후 관심을 놓아버린 터라 다 잊었지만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몇 가지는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사, 사, 사 숨쉬기라 해서 사 초간 숨을 들이쉬고 사 초간 멈추었다가 사 초간 숨을 내쉬는 훈련이죠. 이것 반복하면 의외로 마음의 평화가 오고 스트레스를 줄여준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상상의 무릉도원 꾸미기입니다. 눈을 감고 자신이 만들거나 살고픈 이상향, 별천지를 정하고 그곳에 하나하나 하고픈 것들을 채워나가며 행복에 젖는 겁니다. 행복 호르몬이라는 세로토닌이 뿜뿜 솟아난다고 합니다. 잠들기 전 이 훈련을 하면 좋다고 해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텃밭 농사가 꿈이었기에 상상의 텃밭을 떠올리고 그곳에 각종 과일나무와 채소를 가득 심고 가꾸며 바람소리, 새소리, 빗소리와 흙냄새, 그리고 새싹들의 소리를 들으며 그것에 취해 저의 무릉도원을 꾸미는 훈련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본인들도 한번 해보셔요. 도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마인드 컨트롤 말씀을 드리는 건 본론은 아니고요. 이제 말씀드리려는 것이 참 이야기입니다. 훈련 과정 중 사랑으로 양파 기르기라는 단계가 있었습니다. 물컵 A와 B 두 개에 양파를 각각 올리고 수경 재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조건이 하나 붙여집니다. 물컵 A의 양파에겐 매일 출근하면서 격려의 말을 해주고 퇴근할 때도 역시 A의 양파에게만 다정한 말을 해줍니다. 당연히 B의 물컵 양파에겐 눈길도 주지 않고 다정한 말을 해주지도 않는 조건입니다.
그 결과가 눈에 띄게 나타난다는 거죠. A의 양파가 B의 양파보다 자람 상태가 튼튼하고 좋아진다는 겁니다. 식물까지도 사람 말을 알아듣고 더 잘 자란다는 결과가 나왔으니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좋은 말을 하고 좋은 표정을 짓고 상대를 대하면 상대는 물론 자기 자신도 좋은 일만 생긴다는 뭐 그런 이유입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저희 양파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실패한 겁니다. 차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양파는 차이를 느낄 정도가 됐습니다. 분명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땐 제가 진정한 사랑의 마음을 담아 대화를 나누지 않고 건성으로 말만 했기에 양파가 반응을 안 한 것으로 지레짐작을 하고 끝냈습니다. 한참 지난 후에야 당시 양파와의 대화가 실패한 까닭을 알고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려 작물은 사람의 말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아무리 사랑스러운 말을 많이 해주어도 알지 못합니다. 듣지 못하니까요. 그러나 스킨십엔 강하게 반응한다는 겁니다. 접촉 자극이 있다 합니다. 스킨십은 말 그대로 서로 피부를 접촉해 애정을 교환하는 행위입니다. 사람과 식물의 스킨십이 가능하다는 말에 놀라는 분님 계실 줄 압니다. 하지만 이건 사실입니다. 스킨십과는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만 피톤치드란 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천구백 년대 초 러시아 생화학자 보리스 피토킨이 마늘에서 나오는 알리신이 살균과 방충작용을 하는 것을 보고 식물을 뜻하는 피톤과 죽이다를 뜻하는 치드를 합성한 용어가 바로 피톤치드입니다. 이것이 식물에서 뿜어져 나와 주위의 미생물 따위를 죽이며 식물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물질을 말합니다. 사람에겐 이것이 아주 좋은 효험이 있다 했고 특히 침엽수에 많다 하여 산림욕을 권장하는 근거가 되는 물질이기도 합니다. 피톤치드의 살균 효과와 심폐기능 강화, 그리고 녹색의 푸르름이 주는 해방감과 정신적 평화를 산림욕의 효과로 들고 있습니다. 피톤치드는 식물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스스로 발산을 하는 휘발성 물질입니다. 때문에 산림욕을 한다면 바람이 세게 부는 날보다는 조용한 날이 좋겠죠. 그런데 식물이 내보내는 물질은 피톤치드처럼 스스로 내보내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람에 흔들리거나 직접 닿는 외부 자극이 있을 때 반응하여 내보내는 물질도 있다는 거죠.
즉, 식물이 스킨십을 알아채고 이에 반응하여 몸에서 기체를 내보내는데 이때 발산하는 기체가 에틸렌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에틸렌 가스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식물이 외부 자극으로 인해 쓰러지거나 꺾이는 등의 피해가 생길 수도 있겠다 싶은 위기의식을 느끼고 이에 대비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에틸렌은 줄기가 길어지는 웃자람을 방지하고 그 대신에 몸통을 통통하고 굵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에틸렌은 스킨십 접촉에 의해서만 발생되는 것이 아니라 외부 자극인 바람이나 빗방울 등에 의해 생기는 흔들림에 의해서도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답이 나오셨나요? 왜 제가 기른 양파는 변화가 없었는데 아내가 기른 양파엔 변화가 있었는지 감 잡으셨나요? 그렇습니다. 저는 진정한 마음을 담긴 했지만 스킨십이 없는 말만 했기에 전혀 반응이 없었던 겁니다. 대신에 아내는 아침 저녁으로 양파에게 격려의 말을 해주면서 쓰다듬어주고 잎도 닦아준 것입니다. 양파는 말을 알아듣고 자란 것이 아니라 스킨십에 의해 변화를 보인 겁니다. 언덕배기에서 바람을 정통으로 맞고 자라는 풀이나 나무가 키는 크지 않고 줄기 마디는 짧고 통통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유가 짐작되셨는지요? 바람 역시 작물의 줄기를 짧고 통통하게 만들어줍니다. 작물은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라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자주 찾아와 만져주고 움직이게 해주니까 에틸렌이 많이 발산되어 더 튼튼하게 자란 겁니다. 작물을 튼튼하고 짱짱하게 키우는 것은 농부의 발자국 소리가 아니라 접촉 자극이었습니다. 작물을 심고 자주 쓰다듬어 준다면 키는 작지만 마디가 굵고 튼튼하며 꽃이나 열매가 아주 큰 결과를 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줄기가 굵어야 꽃과 열매가 커질 것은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작물이 접촉 자극에 의해 에틸렌 가스를 발산하여 줄기는 짧고 몸통은 굵고 실한 모습으로 키운다는 것을 알았으니 이왕 텃밭에 가셨다면 눈으로 둘러보는 것에 그치지 말고 작물들과 스킨십을 나누시면 어떠실런지요. 물론 작물이 짱짱하고 튼튼하게 자라는 데는 투광, 통기, 보습, 균형 시비, 적정 간격 등 많은 요인이 작용하겠으나 텃밭지기들의 정성에 들어간 스킨십까지 더한다면 그 효과가 비록 미미할지라도 텃밭의 채소들과 더 진한 교감이 이루어지며 또 하나의 행복을 더할 수도 있지 않겠는지요. 지금까지 오늘의 얘기 함께 해주신 벗님들 고맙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지내십시오.